그래, 그래. 들어오자. 오, 직이네. 야, 다 못 잡았나.
뭐.
우와, 졌어. 잠시 개돌 개발렸어.
키니까 밝은 데선 더 안 보여.
그니까. <clears throat> 농기우스 뭐하노, 이거 어디 보노, 이거. <laughs>
오, 이런 게 있네? 어두운 데 깔아라고.
뭐야, 어디서 왔어, 그거?
여기 있네, 여기.
아, 진짜? 오, 맞네. 뭐냐?
엄마야.
여기 제대로 된 스나는 없구나. 그렇다면 적배로 가야겠죠? 고맙다, 찍어준 사람. 가자, 가자, 가자. 뭐야, 뭐야?
어, 깜짝이야.
저 베이스. 우와, 좆됐다! CPG는. 우와, 우와. 그래. 나 저 들어볼래. 관전기 또 돌겨왔네? 뭐 없어. 너 다 썼어.
내가 들고 있지롱.
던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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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져봐. 던져봐. 쟤 죽어.
꼭 개돌리 나가야 제일 받네. 아, 울베에서 뭐하노 모르겠다. 이것은 개돌각이다. 나와, 이 새끼들아. 수고링. 뭐야? 어쨌든 킬은 된다잉. 킬만 나면 된다. 파이팅 하자, 니도. 오바. 랜턴 있다, 랜턴 있다.
까비.
쭉. 뭐 있다, 뭐 있다. 와! 어떻게 살았노? <clears throat> 저한테는 불멸의 품행이 있죠.
그러하다.
에헷. 귀여워. 오박이. 울베가 죽었고. 어, 뭐야? 야, 뭐 올라간다. 잡았다. 하나 더 있다. 안 돼, 나 죽었다, 나. 마이트 먹다 죽었다. <laughs> 나 가졌. 너가 희망이요. 이야, 둘 남았다. 너 막았네. 킬 다 했노, 이거. 킬만 다 해라, 안전하게. 왼쪽. 까비. 그림 그리러 가야 돼.
귀엽다.
홍섭, 홍도구나, 홍도.
김홍도.
홍섭이 누구야?
몰라.
우와, 폭 날라온 거 벌써.
너 죽었니, 혹시? 우와, 씨. 와, 빨리 잡아주지. 잘한다, 잘한다. 개 잘하노.
잘한다.
둘 다 이렇게 한 판에 끝낼 줄이야.
<laughs>
막판은 삼칠개돌이다. 뻔한 말. 아, 까비. 잘한다. 이겼네. 다 잡아, 다 잡아. 구석, 구석, 구석. 까비.
까비.
녹화했네. 난 탈출을 녹화 안 했는데.
그냥 했는데.